당신이 몰랐던 원피스 랜덤한 사실들. 마지막 사실은 원피스를 보는 독자들 중 상위 영 점 오 퍼센트의 독자들만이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첫 번째 사실, 나미의 친부모. 나미는 이스트블루 오인방 중 유일하게 친부모에 대한 언급이 아예 없으며 나미의 양부모인 벨메일의 정보만이 풀렸습니다. 두 번째 사실, 오다 작가님이 생각하는 아이. 루피는 오다 작가님이 생각하는 전형적인 어린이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사실, 조로의 코로나 바이러스 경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한창 유행할 때 조로는 원피스 애니 씨엠으로 안전수칙 방송을 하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조심하라는 경고를 남겼습니다. 네 번째 사실, 흰수염 복싱 밈. 흰수염은 만약 복싱을 배웠다면 이라는 밈이 존재하며 복싱 흰수염이었다면 정상결전에서 승리했을 거라는 밈이 존재합니다. 다섯 번째 사실, 오다 작가님이 질투하는 캐릭터. 오다 작가님의 부인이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는 쌍디이며 오다 작가님은 이를 질투하기도 하였습니다. 여섯 번째 사실, 샹크스의 이미지 동물. 샹크스의 이미지 동물은 사자이며 원피스 필름 레드에서 샹크스는 사자, 루피는 용으로 묘사되었습니다. 일곱 번째 사실, 거프의 집착. 거프는 로저에게 유독 집착하는 모습을 보였고 무려 사십 년 전 이상부터 로저만을 집요하게 쫓아왔습니다. 여덟 번째 사실, 아오키지의 본명. 아오키지는 아오키지의 본명이 아니며 쿠잔이 아오키지의 본명이며 아오키지는 해군 시절 쿠잔의 codename입니다. 아홉 번째 사실, 키자루의 과거. 키자루는 청년 시절 베가펑크와 친분이 있었으며 우연히 센토마루와 만나게 된 이후 센토마루를 수련시켜 주었습니다. 열 번째 사실, 나미 전투원. 나미는 원래 전투원으로 등장할 예정이었기에 어쩌면 조로 쌍디급 무력을 지닌 나미가 등장했을 수도 있습니다. 열한 번째 사실, 배신자 메이커 거프. 거프는 의외로 배신자 메이커로 거프의 손을 거친 루피, 드래곤, 아오키지, 에이스, 사보 모두가 세계정부를 적대하고 있습니다. 열두 번째 사실, 도황 진짜 씹간지네. 도플라밍고는 여러가지 이유로 밈화된 캐릭터로 한국에서는 도플라밍고와 관련된 영상이나 글에 도황 진짜 씹간지네 라는 댓글이 자주 달립니다. 열세 번째 사실, 로우의 여동생. 로우는 여동생이 한 명 있으며 어린 시절 죽은 것으로 추정되나 디의 일족은 생명력이 질기기에 어쩌면 라미가 살아있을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열네 번째 사실, 아카이누의 딸. 아카이누의 가족관계가 밝혀지진 않았으나 여러 정황과 근거를 바탕으로 해군기밀 특수부대의 히바리가 아카이누의 딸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열다섯 번째 사실, 여기서 구독 한번. 채널을 더욱더 발전시키고 재미있는 영상을 만들기 위하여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 타이밍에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당신이 오 초만 투자한다면 NURGIGI FBJ 채널은 더욱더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열여섯 번째 사실, 마르코와 파인애플. 마르코의 이미지는 파인애플과 닮아있으며 공교롭게도 마르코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 역시 파인애플로 마르코는 파인애플을 껍질채 먹는 모습을 연출한 적이 있습니다. 열일곱 번째 사실, 돈클리크의 착각. 돈클리크는 미호크의 압도적인 실력을 보며 도저히 비능력자라고는 상상하지 못하며 미호크가 악마 열매를 먹은 능력자라고 주장한 적이 있습니다. 열여덟 번째 사실, 카타쿠리 개망신.
카타쿠리는 필름 레드에 등장하였으며 이때 샹크스에게 미래예지를 선보이며 가오를 잡았는데 샹크스가 미래를 보는 건 너뿐만이 아니야 라고 맞받아쳤습니다. 열아홉 번째 사실, 크로커다일 흰수염 친자식설. 크로커다일이 흰수염의 친자식이라는 새로운 가설이 생겨났으며 이는 현재 크로커다일 여성설 이후 가장 대두되는 설입니다. 스무 번째 사실, 루피의 이상형. 루피는 이성에 관심이 없으며 세계 제일의 미녀 행콕의 구애에도 아무런 감정을 느끼지 못합니다. 스물한 번째 사실, 쿠잔의 일탈. 아오키지의 어린 시절 모습이 공개되었는데 아오키지는 열 살도 안 되었을 때부터 술 혹은 유해물질로 추정되는 무언가를 먹고 있었습니다. 스물두 번째 사실, 조이보이의 진실. 조이보이는 어쩌면 이름이 아닐 수도 있으며 해적왕처럼 한자리를 상징하는 이명이나 칭호 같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스물세 번째 사실, 욕심쟁이 이무. 이무는 의외로 탐욕이 많은 인물로 마더프레임과 비비를 가지고 싶어하며 오로성에게 이들을 가져오라고 명령합니다. 스물네 번째 사실, 에이스 죽음의 원피스 안봄. 에이스가 죽음으로써 많은 독자들이 이탈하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에이스 죽고 안봄 이라고 말할 만큼 에이스는 원피스에 큰 영향을 끼친 캐릭터입니다. 스물다섯 번째 사실, 성우의 혜택. 로빈의 성우 야마구치 유리코는 알라바스타 스토리 당시 유일하게 로빈이 밀짚모자 일당에 합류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스물여섯 번째 사실, 루피의 이름을 부르는 칠무해. 보아행콕은 칠무해 중 징베와 함께 루피를 유일하게 밀짚모자 애송이가 아닌 루피라고 부르는 인물입니다. 스물일곱 번째 사실, 쿠마의 친자식. 본인은 쿠마의 친딸로 많이 알려져 있으나 본인은 쿠마의 친딸이 아니며 양딸입니다. 스물여덟 번째 사실, 보아행콕의 크로스길드 합류. 보아행콕은 루피를 사랑하기에 루피를 적대시할 가능성은 없지만 전 칠무해이자 고립되었다는 특징이 있기에 크로스길드에 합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스물아홉 번째 사실, 스모레기가 된 스모커. 스모커는 일 부와 이 부의 갭 차이가 가장 큰 인물로 일 부 당시에는 거프 이상의 위상이었다면 이 부에 들어선 이후에는 스모렉이라고 불리며 떡락을 맞이했습니다. 서른 번째 사실, 조로 패왕색 패기. 조로는 패왕색 패기 소유자이며 와노쿠니에서 처음으로 패왕색 패기를 발현합니다. 서른한 번째 사실, 아카이누의 유일한 친구. 키자루는 아카이누와 동기이며 현재 해군에서 유일하게 아카이누가 편하게 대하는 인물입니다. 서른두 번째 사실, 노안 흰수염. 흰수염은 최소 삼십 대 중반부터 흰수염이 나 있었으며 사실상 머리카락을 제외하면 칠십 대 시절과 외형이 유사합니다. 서른세 번째 사실, 패왕색 패기를 보유한 해군. 센고쿠는 현재까지 공개된 해군 중에서 유일하게 패왕색 패기를 보유한 인물입니다. 서른네 번째 사실, 스모커의 진급 과정. 스모커는 첫 등장 당시 대령이었으며 크로커다일을 잡았다는 오해를 사며 준장이 되었고 정상결전 이후 이 년이 지나며 중장이 되었습니다. 서른다섯 번째 사실, 모리아 크로스길드 합류. 전 칠무의 게코 모리아는 현시점 가장 유력한 크로스길드 합류 후보입니다. 참고로 게코 모리아는 로저의 처형식을 지켜본 호걸 중 한 명입니다. 서른여섯 번째 사실, 머리에 타륜이 박힌 남자. 머리에 타륜이 박힌 사나이라는 설정은 현재 시키가 가지고 있으나 원래는 쿠마의 머리에 타륜이 박힐 예정이었으며 시키는 머리에 타륜이 박히지 않을 예정이었다고 합니다. 서른일곱 번째 사실, 보아행콕의 경계. 보아행콕은 나미와 로빈을 만나본 적은 없지만 그녀들을 상당히 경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서른여덟 번째 사실, 가족을 모두 잃은 로빈. 니코 로빈의 가족은 모두 사망하였으며 마지막 가족이었던 어머니마저 로빈이 어린 시절 로빈의 눈앞에서 사망하였습니다. 서른아홉 번째 사실, 에이스 바라기 로저. 에이스의 아버지 로저의 검의 이름도 에이스이며 로저의 아들의 이름도 에이스이기에 에이스는 자신의 아버지의 무기의 명칭과 이름이 같습니다. 마흔 번째 사실, 샹크스의 가위바위보. 샹크스는 원피스 필름 레드 오픈 기념으로 일본 예능에서 가위바위보를 진행했고 자신만만한 표정으로 보자기를 냈습니다. 마흔한 번째 사실, 도플라밍고의 모티브. 도플라밍고의 모티브가 된 동물은 플라밍고로 작중의 인물들 역시 도플라밍고를 새자식, 홍학 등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마흔두 번째 사실, 루피의 대선배 조이보이. 조이보이는 루피 이전 사람사람 열매 모델 태양신 니카의 복용자로 루피를 제외하면 유일하게 그 능력을 각성한 능력자로 밝혀졌습니다. 마흔세 번째 사실, 이무의 성별은? 이무는 한때 여자라는 설이 많았지만 남성 청룡인의 상징인 성으로 불리는 것을 보면 이무는 남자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마흔네 번째 사실, 크로커다일 현상금 떡상. 크로커다일은 과거 현상금이 팔천백만 베리였으나 칠무의 제도가 철폐된 이후 십구억 육천오백만 베리로 상승하였습니다. 마흔다섯 번째 사실, 원피스 최초로 현상금 십억이 넘은 인물. 카타쿠리의 현상금은 십억 오천칠백만 베리로 카타쿠리는 원피스 사상 최초로 등장한 현상금이 십억이 넘는 인물입니다. 마흔여섯 번째 사실, 해병 사냥꾼 미호크. 미호크는 칠무해가 되기 이전 해병을 사냥하던 해병 사냥꾼이었습니다. 참고로 조로는 해적 사냥꾼 출신입니다. 마흔일곱 번째 사실, 방어력 고트. 마르코는 방어력만큼은 사왕급이라고 불리며 아카이누, 아오키지, 키자루, 카이도우, 빅맘의 공격을 완벽히 막아냈습니다. 마흔여덟 번째 사실, 검을 사용하는 아카이누. 아카이누는 과거 검을 사용하여 전투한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아카이누는 어린 시절과 신병 시절 항상 검을 착용한 채로 등장했습니다. 마흔아홉 번째 사실, 인기가 중요한 이유. 로우는 원래 타 최악의 세대들과 큰 비중 차이가 없을 예정이었으나 로우가 생각보다 많은 인기를 끌며 키드의 분량을 어느 정도 가져가며 로우의 분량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오십 번째 사실, 쌍디의 원래 이름. 쌍디의 원래 이름은 나루토였으나 당시 나루토가 연재되고 있었기에 부득이하게 이름이 바뀌었습니다.